오자말자 아르망디를 달라고 그러더니, 근데 대충 계산만 때려보니까 이 테이블에 450만원 지금 매상이 오른 거예요. 그래서 600만원을 카드를 꺼었어요. 어저께 몇 시 몇 분에 여기서 600만원 결제하는 카드가 도난 카드라는 거예요. 그때 이제 이 오빠가 끝물에 그때 자기 친구를 불렀어요. 자기 친구를 불렀는데 후두루마뚜루 잘생겼더라고요. 뭐야 핸섬 잘생겼다 이렇게 생각했는데, 그때 이제 우리 가게 아가씨가 숙소가 어떻게 됐냐면은 한 건물에 내가 원룸을 다 얻어줬어요. 그때는 다 따라 살라고. 내가 이제 거기 숙소를 가는데 숙소 몇 층에 거기서 내가 그 남자를 봤어요. 왜냐면 이제 그 테이블이 너무 고가의 테이블이다 보니까 기억을 하잖아요. 어? 저 오빠 그 오빠 같은데 이러면서 그냥 지나갔는데, 이제 그 따라온 사람이 단골이 돼가지고 몇 번씩 눌러오는데 뭔가 말하는 투가 약간 비꼬는 말투고, 너네는 뭐 남자라서 잘 안 치우잖아 이러면서 막 그러고, 뭔가 이게 보이는 이미지 말고 뭔가를 알고 있는 느낌 있지. 애들 이제 한 달에 그때는 한 번씩 숙소 방문을 했었어요. 청소 상태 같은 거나 모자란 거 있는지 뭐 이런 거를 내가 한 달에 한 번씩 내가 들여다봤어요. 처음에 5층에 그때 유리랑 쿠키랑 살고 있는 호수 들어갔는데 뭐 더럽더라고. 야 좀 치우고 살아라 이년아 이러면서 그러고 나왔어. 그 다음 집까지 갔는데 깔끔하게 이런 거 살더라. 어 그래 그래 이러면서. 그래 그 옆방이 이제 문제의 핵심의 문제였어요. 문을 띵동 띵동 하는데 안 열어주는 거예요. 가서 물어봤어요. 야 옆에 사람 없니? 어 아까 있었는데 같이 밥 먹었는데 나랑 이러면서 자나 이러면서 경비실 내려갔어요. 혹시 나가는 거 보셨어요? 그랬더니 그런 거는 경비실 체크가 안 되는데요. 그럼 여기 인터폰 한번 해주실래요 오빠? 이랬더니 인터폰에 내가 인터폰을 받는 거예요. 그래갖고 내가 받았어요. 예, 문을 안 열어주니 씨발년아 너 진짜 빨리 빨리 문 열어 이런 거예요. 근데 이제 경비실에서 이 뒤로 딱 돌면 뒤에 엘리베이터가 있어요. 뒤에 엘리베이터가 다이렉트로 올라가는데 딱 때마침 1층이라서 내가 다이렉트로 올라갔어요. 근데 내가 딱 올라가자말자 이렇게 하고 코너를 딱 도는데 그 남자가 그 집에서 후다다다닥 이러면서 티셔츠 입으면서 나오면서 저쪽으로 도망가는 거예요. 뭐야 씨발 이러면서 또 갔어. 그리고 저 엘리베이터를 지금 누르고 기다리고 있는 거야. 근데 뒤에 딱 가갖고 오빠 오빠 어디서 나오셨어요 지금? 우리 애 방에서 오빠가 나오고 혹시 도둑질했어요? 오빠 친구도 씨발 카드 훔쳐가지고 막 서울에 오빠도 뭐 훔치러 왔어요. 그거 아니고 사람 기분 나쁘게 그러지 마요. 그거 뭔데요? 우리는 뭐 enjoy 이러면서 남자 여자가 그러면 한 방에 있을 수도 있지 이러면서 막 이러면서 이러는 거예요. 그 내가 거길 갔어요. 거기 이제 막내랑 그 아가씨랑 살았단 말이에요. 막내가 없는 거야 집에. 그 막내는 어디 갔는데 이랬더니 막내는 PC방 보냈다는 거예요. 너 숙소에 왜 남자를 데리고 와서 네가 자는 건데? 너 지금 이거 한 번이야 몇 번째야 했더니 한 번이에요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막내를 전화를 했어요. 너 지금 숙소로 일로 바로 올래? 이래갖고 내가 이제 그래가지고 너 잠깐 앉아 있어라 여기 이래놓고 내가 디카방에 갔어요. 너 여기 옆에 남자 왔다 갔다 하는 거 알았어 몰랐는데? 아니 알았는데.
알았으면 언니한테 말을 해야 될 거 아니니. 몇 번 봤어 그랬더니 요 며칠 수시로 들락날락 걸었어 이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막내 오는 거야 뒷가방으로 불렀어요. 너 바른대로 이게 네 자의로 간 거야, 언니가 가라 해서 간 거야? 언니가 가라 해서 간 거예요 이러는 거야. 너 몇 번째 지금 PC방에 갔어 이랬더니 한 7, 8번 간 거 같아요 최근에 이러는 거야. 그럼 맨날 온다는 거야. 네 언니 이러는 거야. 그럼 올라가자 말자. 야 너 지금 짐 싸라고 짐을 다 싸고 밖으로 던져버렸어요. 꺼져 너. 너 이달까지 며칠까지 일했네. 알겠어. 계좌번호 불러. 내가 지금 돈 싸줄게. 그 자리에 돈 싸주고 가. 안녕 이랬지. 바로 보냈어요. <laughs> 그 자리에서 바로 보냈어요.